이은하 선생님께는 아까 말씀해 주셨는데 그 건강 관련해 가지고 많이들 우려를 하고 응원도 많이 전했었는데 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 더 부탁드립니다.
커졌다 적어졌다 그래서 아마 그러실 거예요. 그래서 쿠싱증후군이라는 어떤 약간 그런 약간 것 때문에 그 스테로이드랑 약간 그 부딪혀서 쿠싱증후군 때문에 좀 애를 먹었었습니다. 근데 저는 어떻게 자연치유 어떻게 돼서 돌연변이로 지금 디스크 협착이나 이거는 거의 다 가라앉아가지고요. 이제는 이제 그 스테로이드 몸에서 기운을 빼고 이제 다이어트만 하면 성공하면 돼요. 그래서 지금 거의 한 30kg 찐 중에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거의 한 20kg 뺐다가 사실 어제 베트남에서 와가지고는요. 지금 뭐 그 여동은 이제 좀 붓기는 했는데 앞으로 한 15kg 정도만 더 다시 정리해서 정리를 하면 저는 건강합니다. 목소리는 뭐 튼튼하고요. 그러니까 지금 세 분 보면은 이 두 분도 마찬가지거든요.
네.
모습은 변했을 망정 목소리들 아마 이 자리에서 콘서트를 해도 모자랄 정도로 정말 힘은 남아 도는 것 같습니다.
음.
건강합니다. 하여튼 걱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
네.
아, 모습도 여전히 아름다우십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자.